축제의 계절 가을 10월 한 달 용인에서는 매주 다양한 주제의 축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도 나눔 축제와 사이버 과학 축제, 예술가와 시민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거리 축제가 열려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풍성했습니다. 지난 15일 수지구청 광장에서는 100만 시민이 나눔으로 하나 되는 개미천사 나눔 축제가 열렸습니다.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처인노인복지관이 함께 마련한 이날 행사는 용인시가 지난해부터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하고 있는 개미천사 운동을 알리기 위해 이뤄졌습니다. 400여 명의 시민들이 나눔 체험 부스를 운영하는 가운데 축제장을 흥겹게 장식한 문화공연에는 재능을 기부하고 플리마켓에선 중고물건을 판매한 수익금을 기부했습니다. 15일과 16일 시청 광장에서는 사이버 과학축제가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올해로 16회를 맞이한 사이버 과학축제에서는 관내 50여 개 초중 고등학교가 참가한 과학영재체험 한마당과 스마트 로봇, 3D 프린터, 가상현실과 드론을 체험해볼 수 있는 체험관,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휴머노이드 로봇 댄스 공연 등이 진행돼 어린이와 청소년, 학부모들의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한편 용인 거리축제가 열린 15일 밤 용인 포은아트홀 광장은 음악과 거리 퍼포먼스가 어우러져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호주에서 온 예술가들이 아르피아 건물 외벽에 수직으로 매달리는 퍼포먼스가 3D 영상과 조합해 지켜보는 시민들의 탄성을 자아냈고, 용인의 거리 예술가 용인 버스킹과 서정적인 음악으로 사랑받는 어반 자카파 등의 무대가 가을밤을 음악으로 채웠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용인시는 다양한 축제를 통해 시민들이 함께 즐기고 한마음으로 화합하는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기흥구 영덕동에 조성하는 용인의 첫 번째 도시 첨단 산업단지이자 네 번째 산업단지인 기흥힉스가 20일 첫 삽을 떴습니다. 기흥힉스는 주식회사 금당테크놀로지가 398억 원을 투자해 영덕동 산 101의 3번지 일대 7만 8천여 제곱미터의 지식산업단지와 산업시설들을 2018년 말까지 조성할 계획입니다.
오늘 착공한 기흥힉스가 완공되면은 3만 1천여 개의 일자리가 창출됩니다. 앞으로도 한 3개 정도의 산업단지가 곧 착공식을 갖게 되거든요. 이럴 경우에 4만 개, 7만 개까지 일자리가 예상됩니다. 앞으로 이런 일자리가 계속 늘어날 수 있도록 모든 행정력을 쏟겠습니다.
주요 유치업종은 전자부품과 컴퓨터 통신, IT 첨단기술 서비스업 등이며 시는 기흥힉스가 준공되면 1,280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3만 1천여 개 일자리가 새로 생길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일 경찰대 부지로 경기도청 이전을 처음 제안한 이후 정찬민 시장이 여러 매체에 적극적으로 나가 도청 유치의 당위성을 알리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일 정찬민 시장은 경기도의회에서 기흥구 언남동 옛 경찰대 부지 중 LH로부터 기부받을 8만 제곱미터의 경기도청 유치를 깜짝 제안했습니다. 부지 규모와 도청 이전 비용, 지리적 접근성, 주변 여건 등 여러 면에서 현재 경기도가 추진 중인 광교지구보다 유리하다는 겁니다. 만약 도청을 이곳으로 이전하면 이전과 리모델링에 드는 비용은 물론 부지 소유권까지도 경기도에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청 이전을 용인대 경찰대 부지로
지난 24일엔 서울 연합뉴스TV 본사를 찾아
1원도 들이지 않고 올 수 있습니다.
몸만 와라. 예.
예, 그렇습니다.
경찰대 부지 경기도청 유치 제안의 배경과 당위성,
그리고 경기도 평방미터, 그러니까 한
네.
인근 도시와의 갈등 극복 방안 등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2만 5천 평이 되죠. 이것을 위한 이런 정책이.
경기도청 이전을 파격 제안한 정찬민 용인시장과 함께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자세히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자, 도청이 이전을 한다는 건 국가로 치면 이제 수도가 이전한다는 것과 마찬가지인데 경기도청 이전을 용인대 경찰대 부지로 깜짝 제안을 하셨거든요.
네. 네.
이런 전격적 제안을 한 이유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예, 한 달 전에 국토부와 LH로부터 경찰대 부지 8만 1,000평방미터, 그러니까 한 2만 5천 평이 되죠.
네.
이것에 대한 사실상 그 운영권을 또 사용권을 저희들이 넘겨받았습니다. 이 토지를 놓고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고민하던 차에 경기도청을 이전시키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판단이 들어서 제가 직접 지난 11일 경기도청에 가서 기자회견을 했고 또 요청을 한 상태입니다.
네.
참고로 경찰대 부지는 얼마 전 경찰대학이 그 충남 아산으로 이전을 해서 현재 빈터로 남아있거든요. 그 땅에는 7, 8개의 시설이 있습니다. 체육관도 있고 학생회관도 있고 본관도 있고 여러 가지 시설이 있습니다. 그냥 명성 있는 대학이니까 그 캠퍼스의 그 질이라든가 그 위치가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견이 될 겁니다.
네. 정식으로 이게 지금 그렇다면 이전을 해야 하는 여러 가지 이점은 있겠지만 우리 도청을 이전해야 한다.
네.
이거 당위성 저희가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예. 현재 3,300억 원의 이전비가 되는데, 근데 저희들은 용인으로 올 경우에는 단돈 1원도 들이지 않고 올 수 있습니다.
네. 몸만 와라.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경기도가 밝힌 자료에 따르면은 무려 5,600억 원이 소요가 됩니다. 이런 엄청난
새롭게 광교에 건설되게 될 때요.
그렇습니다.
예.
이 자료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5,600억 원이 기입이 되는데요.
예, 예.
그럴 때 저희들은 무료로 쉽게 얘기해서 공짜로 제안을 했으니까 엄청난 돈을 절약할 수 있는 것이죠.
네. 네.
만약에 경기도청사가 이전을 결정하면은 도청사에 대한 그 부지는 물론이고 건물도 경기도에 명의 이전해 줄 용의가 있는 것이고요.
네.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집기라든가 여러 가지 후속으로 드는 부분에 대해서도 용인시가 부담하겠다라는 제안을 한 바 있습니다.
네. 네.
용인시는 1,300만 경기도민을 위해 5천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혈세를 절감할 수 있는 경찰대 부지로의 이전을 성사시키기 위해 우선 전문기관의 타당성 조사를 의뢰할 계획입니다. 27일 용인시는 월드비전과 함께 미얀마와 용인 지역의 위기아동을 돕기 위한 사랑의 성금 모으기 행사를 시청 광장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정찬민 시장과 김종식 시의회 의장, 변우상 월드비전 용인지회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관내 어린이집 15곳, 1000여 명의 어린이들이 모은 희망 돼지 저금통을 시에 전달하는 형식으로 진행됐으며 약 1,300만 원이 모금됐습니다. 용인시는 사회적 기업을 발굴 육성하는 사회적 경제 허브센터를 처인구 삼가동에 지하 1층, 지상 1층 규모로 완공하고 28일 개관식을 열었습니다.
저희들이 손을 떼기는, 젖을 떼기는 아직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찬민 시장은 이 자리에서 용인이 사회적 경제 발전의 거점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준선 회장님 그렇게 해줄 수 있나요? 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고 계셔서
이곳에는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 등의 생산품을 판매하는 홍보 판매장과 사회적 기업 창업 예정자와 창업자를 지원하는 창업 보육실이 있습니다. 용인시 여성들의 축구잔치 줌마렐라 축구 페스티벌이 지난 주말 열렸습니다. 그라운드를 달리는 여성들뿐 아니라 우리 동네 선수들의 선전을 지켜보며 힘차게 응원하는 시민들의 열기도 뜨거웠습니다. 10월 29일 용인시 축구센터. 용인 전역 31개 읍면동과 용인시청까지 총 32개 팀 740여 명의 선수가 그동안 다져온 기량을 거침없이 쏟아냈습니다. 올해로 어느덧 3회째. 각 팀은 감독과 코치 등 전문 지도자들을 영입하고 매주 체계적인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라운드에 선 자세에서부터 예년에 비해 월등히 향상된 실력이 느껴집니다.
그동안 전지훈련도 간 데가 있고 합숙훈련도 한 데가 있고 여러 팀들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오늘 그동안 갈고 닦은 기술 또 유감없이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말엘라 축구단 화이팅!
우리 동네 축구팀을 응원하기 위해 각 읍면동에서는 각자 부스를 마련하고 선수 가족과 친지, 동네 주민들이 모두 한마음으로 열띤 응원전을 펼치며 또 하나의 리그를 보여줬습니다.
가사와 육아에 지쳐있던 용인의 여성들을 운동장으로 끌어낸 줌마렐라 축구. 환갑을 앞둔 주부 선수도 20살 딸과 엄마가 함께 참가한 모녀 선수도 축구가 새로운 삶의 활력소가 됐고 가족 이웃 간 소통의 계기가 되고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축구 해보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우선 건강에도 좋고 저같이 이렇게 젊어 보이잖아요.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
운동을 하니까 이렇게 젊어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애가 이제 20살 되면서 올해 처음으로 같이 이제 시작하게 됐고요. 저는 뭐 3년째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딸이하고 저하고 같이 게임을 하니까 사실은 너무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운동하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성인 되고 같이 있을 시간이 많이 없었는데 그래도 같이 운동하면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져서 전보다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게 돼서 네, 그런 점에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에선 결승에서 죽전 일동이 포고급과의 결전 끝에 지난해에 이어 2년 연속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저희가 좀 올해 좀 나이 든 선수들이 많아가지고 좀 많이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우승까지 하게 됐는데요. 내년에는 조금 젊은 친구들 보강을 해서 한 번 더 우승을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명실공히 우리 시를 대표하는 화합의 한마당이 되고 있는 줌마렐라 축구 페스티벌. 축구공 하나로 용인의 여성들은 물론 시민 모두가 즐기고 소통하는 즐거운 축제가 됐습니다. 전국 최고의 안전도시 용인이 시민들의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 긴급 상황 시 필요한 대처법을 몸으로 익힐 수 있게 하는 안전문화 체험을 시청 광장에서 5일간 개최합니다. 최고의 안전도시 용인이 남녀노소 전 세대가 함께 즐기는 안전문화 체험 축제를 3일부터 7일까지 시청 광장에서 마련합니다. 용인시와 용인소방서, 용인교육지원청과 동부경찰서, 군부대 등 5개 기관이 공동으로 주관한 이번 행사에서는 다양한 체험과 전시, 공연 등이 이어져 시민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높입니다.
예, 우리 용인 시민들이 안전의식을 깊이 인식하고 특히 지난해에 저희 시가 국민안전처로부터 안전도시 1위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런 영예를 계속 이어가기 위해서 오늘처럼 행사를 갖게 됐습니다.
특히 올해 행사에서는 요즘 들어 시민들의 관심이 가장 많은 지진 대피법부터 생활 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위험 상황에 대비하는 맞춤형 생활안전 체험을 직접 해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이제 지진을 이제 가상으로 체험해봄으로써 친구들 대피를 하는 건데요. 이제 지진이 나면은 책상 밑으로 들어가서 몸을 숨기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이제 몸과 머리를 보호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진이 멈추면은 이제 바깥쪽으로 탈출하는 거고요. 자, 그럼 해볼게요.
8대의 차량에 선박과 지하철, 항공기 등의 재난 발생 상황을 가상으로 꾸며 탑승객들이 안전하게 탈출하는 방법을 경험하게 합니다.
또 심폐소생술 등 내 가족과 이웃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응급처치법 교육도 상세한 설명과 체험으로 진행되고 야외 무대에서는 안전의식 강화를 강조하는 뮤지컬과 동요 공연이 잇따라 펼쳐집니다. 2016 용인 안전문화체험, 머리가 아닌 몸으로 익혀야 하는 안전에 대해 온 가족이 중요성을 느끼고 온몸으로 체험하는 소중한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기흥구 구갈동 4만 3천 제곱미터의 대규모 첨단 지식산업센터 기흥 ICT 밸리가 조성됩니다. 용인시는 2일 경기도청에서 경기도와 시행사인 주식회사 SNK 등과 함께 기흥 ICT 밸리 조성 및 투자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 1월부터 총 5,400억 원을 투입해 2019년까지 첨단 지식산업센터 기흥 ICT 밸리를 완공할 계획입니다. 이곳이 조성되면 IT, CT, BT 분야 600여 개 강소기업이 입주할 예정이어서 8천여 개 일자리 창출과 1조 2천여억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기대됩니다. 2일 용인시는 필요할 때 차를 빌릴 수 있는 카셰어링 업체 카썸과 용인시 카셰어링 시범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용인시는 시청과 각 구청의 주차장을 카셰어링 전용 주차장으로 지정하고 내년부터 시범 운영할 예정입니다.